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통해 큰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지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성령이라는 메시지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 동안 우리는 성령님과 관련된 주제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첫째 주에는 성령과 삼위일체, 성령과 삼위일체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둘째 주에는 성령 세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령 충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 한 부류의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다른 부류의 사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또 다른 세 번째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영적으로 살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사람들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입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러나 영적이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는 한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삽니다. 그들의 언어, 행동, 인격, 우선순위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는 하는데 예수님처럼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기독교인들로서 해야 하는 것들, 예배에 참석하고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짐처럼 여깁니다. 아이고, 바빠 죽겠는데 예수 믿으니까 할 게 너무 많다. 그래서 피곤합니다. 삶에 기쁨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메말라갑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보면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져 버립니다. 저렇게 믿으려면 왜 교회를 나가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이렇게 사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지배를 받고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충만하게 만들게 그렇게 해야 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과 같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지금 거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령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힘이 없고 피곤해합니까? 왜 걱정거리들이 많아서 짐을 지고 어렵게 살아갑니까? 왜 배우자, 자녀들, 부모님들을 사랑하지 못합니까? 왜 분노를 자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합니까? 우리는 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성령의 능력 주심을 경험하지 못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문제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무슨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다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삶을 살기 위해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 다음의 것들을 해야만 합니다.
첫째로 저희가 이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성령님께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께 협력해야 합니다. 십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에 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술에 취한 사람은 자기 안에 있는 알코올의 지배를 당합니다. 조종을 당합니다. 그래서 혀 꼬부라진 소리를 합니다. 아, 나 술 취하지 않았어. 뭐 이런 소리라고. 또 똑바로 걸으라 그러는데 똑바로 걷지를 못하죠. 이리저리 비틀거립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술에 의해 조종을 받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성령 충만한 것을 술 취하는 것과 비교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충만하다라는 것은 조정을 받는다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술이 충만하면 우리는 술에 의해 조정을 받습니다. 우리 안에 분노가 충만하면 우리는 분노에 의해 조정을 받습니다. 우리 안에 시기심이 충만하면 우리는 시기심에 의해 조정을 받습니다. 근데 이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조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조정하시도록 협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단어를 수동형 동사로 기록한 것입니다. 즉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도록 협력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 특정한 행위를 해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특별한 장소에 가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흥회에 가고 수양회에 가야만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또 누구에게 안수 기도를 받아야 성령 충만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대신 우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시도록 협력하고 성령님께 순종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성령 충만을 자동차 안에 휘발유를 넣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자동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은 휘발유가 점점 점점 점 이렇게 떨어져 갑니다. 그러면 정유소에 가서 휘발유를 집어넣습니다. 휘발유가 떨어져 가면 다시 휘발유를 집어넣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을 이와 비슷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교회에 가서 성령 충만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살면서 성령님이 점점 점점 떨어집니다. 그러면 교회에 다시 가서 다시 성령 충만을 받아서 만땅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령 충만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밖으로부터 성령님을 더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 성령 충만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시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령님의 충만을 받지 못합니까? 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합니까? 그 이유는 그들이 성령님께 모든 영역에서 전적으로 협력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에 대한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똑같은 두 개의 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곳에다가 소화제를 뜯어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니까는 이것이 녹아서 물 안에 전부 퍼져서 물 안에 충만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똑같은 소화제를 이번엔 포장지를 찢지 않고 그냥 물속에 던져 넣습니다. 똑같은 컵이고 똑같은 물이고 똑같은 소화제인데 포장지 때문에 녹질 않고 물 안에 충만하게 퍼지질 않습니다. 근데 많은 문제가, 많은 기독교인들의 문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포장지를, 성령님을 포장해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데 우리를 조종하도록 우리가 성령님을 꽉 싸놔서 성령님께 우리의 것을 맡기질 않습니다. 어떤 기독교인들은 자신들 안에 성령님을 꼭꼭 싸서 포장해 놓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허락하지 않고 오히려 어떤 것들로 성령님들을, 성령님을 꽉꽉 싸서 억제시킵니다.
물론 이렇게 억제시키는 그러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신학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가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 자신의 의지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을 억제시키는 요소, 요소들을 단호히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시게 모든 것을 지배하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자기 삶 가운데 어떤 영역들은 지배하시도록 허락하고 또 다른 영역들은 지배하시지 못하게 그렇게 반항합니다. 그러면 어떤 영역들에서는 성령님이 충만하시지만 다른 영역에서는 성령님이 충만하시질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이렇게 손가락이 있는 장갑과 같습니다. 손, 장갑에 손가락이 다섯 개가 있는데 두 개는 이렇게 찝어갖고서는 막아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성령님이 이 안에 들어가실라 그럽니다. 우리의 모든 영역 안에 들어가실라 그러는데 막혀져 있기 때문에 어떤 영역엔 들어가지만 막아놓은 영역에는 성령님이 들어갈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안 막은 부분에는 들어가지만은 막아놓은 부분에는 성령님이 충만하게 들어가셔서 지배를 하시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들은 어떤 영역들에는 성령님이 지배하시도록 허락을 하고 어떤 영역에는 성령님이 들어가시지 못하게 그렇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장갑은 우리를 가리키고 손가락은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모든 사람들 안에 성령님이 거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 성령님께서 들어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 외부로부터 성령님을 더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더 지배하시도록 허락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세 개의 손가락만 넣을 수 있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영역에 성령님이 들어오시도록 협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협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둘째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는 성령 충만을 계속해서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계속해서 받아야 합니다. 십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곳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씀은 명령이지 조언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마음대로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풍성한 삶, 초자연적인 삶, 변화받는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또 사도 바울은 이곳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했는데 이것은 한 번만 받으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함은 우리가 계속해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은 매일매일 또 매 순간마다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곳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동사를 현재형, 계속해서 받아야 한다, 현재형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와 같이 단 한 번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성령 세례는 우리가 딱 한 번 받는 것이지만 성령 충만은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 년 전에 부흥회 가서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십 년 전에 단기 선교에 가서 성령 충만을 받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매 순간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와, 되게 어렵다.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한 삶 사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일도 산더미처럼 있고, 애들도 돌봐야 하고, 손자들, 손녀들 밥도 해줘야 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을 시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는 것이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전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삶을 사는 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공동체적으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중에 개인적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주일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성령 충만함을 함께 받아야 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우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을 같이 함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또 소그룹에 모여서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간증을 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서로의 삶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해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함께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혼자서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지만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나눌 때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서로 격려하고 도전을 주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은 함께 추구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영역들 여러 부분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영역 중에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한 부분들이 있으십니까? 성령님께 저항하고 있는 영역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말 속에는 성령님이 충만하십니까? 아니면 거짓이 충만하거나 허풍이 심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입을 열면 격려하는 말과 사랑하는 말이 나옵니까? 아니면 비방하는 말이나 남의 험담이 계속해서 흘러나옵니까?
여러분의 태도에는 성령님이 충만하십니까? 항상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과 기쁨이 충만합니까? 아니면 불평과 불만이 충만합니까? 또 여러분의 대인관계에는 성령님이 충만합니까? 배우자, 자녀, 이웃, 친구, 이웃, 직자, 직장 동료들과 사랑의 관계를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싸움과 시기와 미움이 충만합니까? 우리는 우리 삶의 영역들을 점검해보고 아직도 성령이 충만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으면 성령님이 그 부분을 지배하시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성령님이 그 부분에 들어오시게 협조해야 합니다. 또 우리가 매일 시간을 보내는 장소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기까지 가는 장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보내는 방들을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티비를 보는 방, 컴퓨터를 사용하는 방, 식당, 침실, 또 직장과 사업체를 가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 장소들을 성령님과 함께 가십니까? 아니면 어떤 곳에 갈 때는 성령님 같이 가십시다. 예배 드리러 가니까 좀 같이 갑시다. 하지만 내 시간을 혼자 쓸 때는 성령님 좀 미안하지만 딴 데 좀 가 계세요. 이것은 제 시간이고 제가 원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성령님을 모시고 가지 않는 장소에서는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성령님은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협력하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 저의 모든 영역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성령님, 조종해 주시고 이 모든 영역들에 충만케 해주세요. 또 우리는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과거에 신앙이 뜨거웠던 것, 그걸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옛날에 한국서 산기도할 때, 아, 그때 뜨겁게 기도했는데.
삼십 년 전에 성령 충만한 걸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지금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사랑을 나누면서 또 서로에게 도전을 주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을 할 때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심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크신 능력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